안녕하세요, 용용이님들. 용, 용하. 이번에는 제가 게임폰 좀 바꾸려고 그 가져갔거든요, 엄마가. 하지만 오늘이 아니라 내일, 내일 그 한 한 시, 두 시 정도의 영상을 올려 게임을 할 거니까 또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짧은 영상을 올렸습니다. 올리겠습니다. 그 상황만 알려, 알려주는 거고요. 내일, 내일 게임을 하겠습니다. 내일. 그 상황 다 알려줬으니까 다 모두 다 요! 빠!